이거 이빨 다 오늘 폭설이라서 봐봐요. 지금 여기까지 지금 차거든요, 눈이. 근데도 이 사람들이 이 왕래가 자주 있는 곳, 인기가 많은 매물이다. 들어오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복층. 복층인데 조금 이상해.
음,
한 남자 성인 어깨 보여? <laughs> 어이구, 한 요 정도?
되게 좁네요.
예, 제 어깨가 한 이 미터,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, 일 미터 정도 되잖아요. 일 미터 오십 정도면 된다. 주방, 세탁기, 냉장고, 에어컨 등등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옵션. 공부해야 되니까 여기 벽 보고 이제 수련도 공부도 할 수 있고. 나이스죠? 여기 아, 여기 사 층이라서.
선생님 왜 이렇게 헐떡거리세요?
<laughs> 여기 봐요, 경사 보여요? 이게 한 구십 도 정도, 여기가 이렇게 딱 직각이 구십 도인데 내가 볼 때 이거 진짜 한 팔십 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조심 올라가셔서.
경사 좀 심한데요, 많이?
예, 예. 그 복층 낭만 뒤지는 곳이라서. 어머머. 이게 이렇게 올라왔다. 층고도 높아요. 제가 한 백팔십 정도가 되잖아요?
네.
그러면은 한, 한 이 미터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창도 쌍문 양창으로 하나, 둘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나이스죠?
네, 근데 너무 너무 무서운데요, 이 정도면?
해도 괜찮고. <laughs> 저기 그래도 여기 장롱도 있고, 저때 봤었던 그런 복층 오피스텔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오늘은 허리 다 피고 백팔십인 저도 이거 딱 설 수 있다.
그쵸.
그리고 장롱도 딱 들어가져 있고. 근데 여기서 어, 아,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잖아요. 단점은 이렇게 공간 활용이 진짜 어렵다. 지금 저희 이거 한 일 점 오 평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일 평? 일 점 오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밑에도 일 점 오 평, 이 평, 한, 한 사 평, 오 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.
와, 근데 이게 이거 밑에 보시면은 높이가 장난 아닙니다.
네. 편집자님, 대학생 때 술 많이 드셨죠?
그쵸.
이거 술 먹고 여기 내려가면 죽어요. 맞죠?
진, 진짜 죽어요.
진짜 죽어요. 이거 그리고 만약에 어떻게 기적적으로 올라왔어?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전 안 내려갈 거예요. 진짜로. 이거 이빨 다 깨져요. 얼굴 다 갈리고. 이제 내려가는 거 조심. 이거 이제 숨차입니다. 숨차.
아니, 이게 심지어 발, 발 넣을 그것도 안 돼.
맞아. 이게 안쪽으로는 깊숙이 들어가져 있는데 바깥으로는 뺄 데가.
내려갈 때는 그냥 이거 발목 꺾이면 가는 거야.
자, 편집자님 이제 내려가 볼게요. 자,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술을 먹거나 조금 컨디 오늘 미끄러질 것 같아.
네.
꼼짝이가 뒤숭숭해. 엉덩이로 한번 내려오고, 엉덩이로 한번 내려오고, 이렇게 하고 한 번에 이제 좀 이제 노익장으로 탁 배트맨 타이거.
이게, 이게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?
이게 오백에 사십이고 관리비가 십만 원인데 다 포함이 돼 있어요.
뭐
수도, 뭐 전기, 가스 전부 다. 주차비까지. 그러니까 한 달에 오십만 원만 내면 이곳에서 쭉 사실 수가 있다. 아니야, 이빨을 담보로.
집인데요. <laughs> 이 말이 아니.
네, 앞니, 앞니 제가 볼 때 한, 한 달에 한 이빨 하나씩 깨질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넘어지다. 술 먹고 여기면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은 대학생분들이 오셔가지고 뭐 이제 복층 있냐 물어보더라도 여기를 보여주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모든 분들이 전부 다 이곳은 계약의 의사가 없으세요. 왜냐하면 이빨 다 깨져요. 얼굴 다 갈리고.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학생들은 더군다나 이제 술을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곳을 추천해 주진 않고요. 내려올 때 조심하실 수 있는 분들 강추드립니다.